자, 우리 한농화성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속 시원하게 한농화성 주가 전망 한번 살펴볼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평부터 말씀드리면은 오늘의 한 줄평은 오늘부터 다시 관심이라는 내용인데요. 자, 오늘 이제 사실상 우리가 예전에 이 삼성 SDI 얘기가 나오면서부터 3월 달에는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이어졌었죠. 자, 그런데 이제 삼성 SDI 포함해서 우리가 이제 뭐 차트 잠깐 보시더라도 한농화성도 이제 3월 이제 중순부터 빠졌었고, 삼성 SDI 대장이었었는데 실제 3월 말부터 좀 빠졌었고, 그 다음에 뭐 CIS 우리 채널에서 가장 많이 했던 것들 3월 달에 급등 많이 했지만 4월 달 들어서 엄청나게 좀 빠졌습니다. 자, 이제는 반등 포인트가 오늘 한농화성도 그랬었고, 그 다음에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이제는 바닥에서 좀 하락이 더 안 나오고 자리를 잡고 상승 시도가 나와줄 수 있는 구간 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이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오늘 뉴스에 전고체 한중일 상용화 전쟁이다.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퉈서 전쟁하고 있다. 왜냐? 당연히 이쪽이 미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실제 전고체 배터리가 대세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정말 사업 본격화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데, 한농화성은 바로 고체 전해질 만들 때 이 첨가물질을 또 개발하는 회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나와줬을 때마다 이제 상당히 주가가 괜찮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은 모양은 어떤 모양이 떠야 된다? 이런 모양이 떠야 됩니다. 고점이 여기 있고 최저점이 여기 있었을 때 추세를 그렸을 때, 자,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되다가 고점을 만들고 나서 주가가 다시 밀리더라도 고점을 다시 돌파하면은 이때 이제 타이밍이 뜨는데, 사실 보면 한농화성이 예전에도 그랬어요. 고점이 여기 있었죠. 최저점이 여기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최저점 사이에 추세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여기 먼저 부딪히니까, 자, 이렇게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겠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추세가 상승했다가 주가 눌렀다가 이 고점 부분 있죠. 그럼 여기가 이제 고점을 인식이 된다는 건데, 요걸 돌파하는 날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때부터 거래 폭발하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이 나와줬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날 이제 엄청나게 뜰 때 우리가 한농화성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다 나오지만 제가 이제 3월 초부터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좋아요랑 이제 많이 봐주신 분들이 진짜 많으시죠. 그리고 지나고 나서도 이렇게 많이 본다는 것은 계속해서 제가 올라갈 때마다 잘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있다는 것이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동안 안 찍었던 것은 주가가 당연히 밀리고 있고 밀리려고 하고 있다는 부분, 여기서 추세 깨졌기 때문에 야, 여기까지는 기다려볼 수 있지만 여기 깨지면은 나와야 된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입장이다? 지금은 다시금 뭐 하고 있습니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추세선을 딱 그었을 때 여기서 우리가 단기적인 추세가 오늘부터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제 한농화성을 다시금 뭘 해야 된다? 매수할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기존에 여기서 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내일부터라도 제가 이제 요 캔들 말씀드렸죠. 요 모양 지금 이제 이렇게 하락으로 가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다가 이렇게 상승 추세가 오늘 이제 전환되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지던가 어떻게든 간에 조만간에 고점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고점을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가고 있다가 다시 돌파할 때 그때 거래가 붙습니다. 자, 지금은 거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여기 매집 비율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우리 채널은 이거 다 계산해드렸죠. 요거 3월 달 건데 이제 다시금 4월 달에 추세가 전환될 때부터 다시 카운팅이 될 겁니다. 4월 29일부터 다시 제가 계산해서 알려드릴 텐데, 자, 요거 여러분들 좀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잠깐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시원쌤 연락처 저장해 두시고, 요 번호로 만약에 나는 여기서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추가 매수 신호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추매라고 지금 빨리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아직까지 뭐 수익 중이다, 이제 샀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는 제가 상승 추세로 가면은 당연히 여기 27,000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기술적으로. 그런데 뭐 여기서 잠깐 밀렸다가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천천히 갈지, 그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 봐야지 알고, 실시간으로 우리가 매집되는 것들을 체크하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는 목표라고 알려주시면 제가 이 목표 주가 왔을 때 여기까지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다. 그럼 알람 신호를 반드시 드릴 겁니다. 아, 여기서 절반만 팔고 다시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는 여기서 다 팔아야 될 것 같다. 아니다, 여기서 들고 가는 게 좋겠다 라는 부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번호로 목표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주부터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세력의 매집비 이거 어떻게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나는 건지, 자, 이거 설명 드릴 테니까 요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해서 설명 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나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래요. 이 말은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왜 재무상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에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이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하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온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이 순매수 수량과 현재 주가를 통해서 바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까지 오면은 세력 평단가 안 깨면 제가 제시한 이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이수페타시스 다들 아시죠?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언제 꺼냈냐면 2월 7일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은 뭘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1차 32,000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이 반값 문자 제가 돈 내고 쓰는 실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바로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2월 7일 9시 30분 이수페타시스 3만원 아래 매수 손절가 세력의 평균 단가 공유해드렸죠. 27,000원 1차 목표가 아까 영상에 보셨던 32,000원, 그 다음에 2차와 3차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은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256건 문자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바로 발신번호 제 번호 010-9904-0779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32,000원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서 제가 3월 달에 또 뜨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렸어요. 3월 12일 날 어제도 오늘도 이제 세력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지지 아직 더 상승 구간 이렇게 남았음이라고 했는데 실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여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렸었는데 2차 목표가 4만원, 3차 목표가 49,000원. 자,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바로 2차 목표가도 달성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균 단가 안 깨면은 목표가 반드시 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 다시는 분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바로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뜨기 전에 미리 이렇게 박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들이 댓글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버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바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런 거 보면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로 돌아선 게 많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2배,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9시 30분에 300% 매집 비율이 넘어가는 거 하루에 딱 한 개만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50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으니 지금 영상 일시 중지를 해주신 후에 010-9904-0779 이거 제 번호입니다. 한방이라고 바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 2024년 1월부터 개설했는데 그때 이후로 두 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1월 달에 보시면은 구독자가 870명이었는데 두 달 만에 7,000명, 바로 두 달 사이에 약 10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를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